알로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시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제안하는 방법으로 한번 반동 제어를 해보시겠어요? 제가 몇 시간 동안 50m 표적을 맞추면서 생각을 한 건데, 우리가 바꿔야 될 거는 감도가 아니라 격발 방법이에요. 우리는 흔히 오른쪽 검지 손가락으로 격발을 하고 손 전체를 사용해서 반동 제어를 하잖아요. 근데 이건 틀린 방법이더라고요. 제가 사용해보니까 오른손 검지 손가락을 격발과 동시에 마우스를 내리면서 초탄 반동 제어를 해야 돼요. 이 손가락 하나만으로 초탄을 잡아야 돼요. 이래야 초탄이 안 새더라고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좀 더 쉽게 풀이하면 오른쪽 검지 손가락을 치켜 세워보세요. 이 손가락으로 고추장을 푹 펀다고 생각해보세요. 쭉, 그거를 그대로 마우스에 쭉, 쭉, 쭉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단순한 방법이고 이게 효과가 있을까? 라는 생각도 드실 거지만 저는 아주 큰 효과를 봤고 지금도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. 단순한 격발 방법 하나만으로 여러분도 레이저샷을 쏠 수 있습니다. 쏜다 보이면?
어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
태현이 자리 좋다.
뭐야 여기 3명.
둘기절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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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혹시나 이 격발 방법으로 샷이 좋아졌다면 구독과 알람은 센스 찡긋.